2021년 11월 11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22장 21절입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호오포노포노란 고대 하와이 원주민이 화해와 용서를 위해서 고안해낸 문제 해결법을 의미합니다. 호오포노포 비밀이란 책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정화시키기 위해서는 네 가지 말, 즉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합니다 라는 말을 반복해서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의 말을 계속적으로 사용할 때 마음이 치유되고 깨졌던 관계가 회복된다고 말합니다. 한 예로 한 정신병원에서 환자들을 대상으로 이 네 가지의 말을 사용했는데 정말 치유되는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말을 자주 사용하십니까? 우리가 생각 없이 건넨 말로 누군가에게 상처를 입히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의 말 한마디에 누군가는 위로를 받기도 하기에 말을 사용함에 있어 신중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엘리바스가 욥에게 건넨 말은 결코 틀리지 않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러면 복이 임할 것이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바스의 말이 결코 틀린 말이 아닌데 욥에게는 공허한 교훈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옳은 말일지라도 그 말에 주님의 사랑이 담겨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말을 건네고 언어적 표현이 서툴더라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위로의 말, 사랑의 말, 격려의 말을 건넨다면 분명 하나님이 준비하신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화려하게 표현할 수 있는 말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있다면 분명 예수님처럼 말하게 되어 있고 그 말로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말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말은 곧 마음입니다. 잠언 18장 21절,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려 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사랑한다고 말해 주셨듯이 사랑의 마음으로 말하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한다고 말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에게 용서하는 말을 하며 오늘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룩하고 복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